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바로 그 십삼 일 어, 토요일입니다. 어, 이제 봄 기운이 거의 지나가고 초여름의 날씨가 오고 있는 이때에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SK하이닉스 반도체 이제 토목공사가 시작이 되면서 엄청난 지금 그 트랙터라든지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토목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용인 처인구 원삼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개발됨으로 인해서 원삼면의 부동산 영향은 어떤 것이 끼칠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지도는 용인 원삼면에 백이십육만 평의 SK하이닉스 반도체, 자, 여기 보라 색깔로 돼 있는 여기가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오는 소부장이죠. 오십여 개의 협력업체가 들어오고, 자, 여기에 네 개의 팹이 들어섭니다. 자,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자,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천칠백팔십 세대의 아파트 부지가 들어오고, 자, 여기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주자 택지, 그리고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용지가 되어 있는데, 자, 이주자 택지와 생택이라고 하는 그 여기에 임차인이라든지 어, 상업용지, 지원시설 용지에 여덟 평에서 열두 평과 그 다음에 여기 이주자 택지를 지금 오월 말까지 신청을 해서 아마 유월 달에 심사해서 칠월 달 정도면은 이 받을 대상 수혜자들의 명단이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그 원삼면의 부동산 영향은 어떤 건지. 자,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면적은 기흥구, 수지구, 처인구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넓은 게 바로 처인구입니다. 그렇지만 인구는 백십만 명의 용인시 인구에 비해서 면적이 칠십오 퍼센트나 차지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오만 명 정도에 불과하며 최남단에 위치해서 서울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도농복합지역이라 낙후지역이라는 그 인식이 강했던 것입니다. 자, 용인 삼성 그 반도체 클러스터와 그리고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지금 용인 축구센터의 주변에 토목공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진을 보고 계시는데, 여기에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선다고 한다면 주변 토지는 대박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용인특례시로 격상된 데 이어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약 백이십조 원을 투자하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사업이 착공에 들어갔고, 비어있던 땅에 반도체 공장이 들어서고 많은 인구가 유입되면서 일대 부동산 시장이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천십구 년 개발계획이 발표된 지 사 년 일 개월이 지나서 이제 토지 보상이 구십 퍼센트 이상 마무리되면서 토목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용인 SK하이닉스 공사가 시작되면 무엇이 필요할까? 물론 가장 그 중요한 것이 근로자들이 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이 사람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첫 번째 필요한데 지금 원삼면 쪽은 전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용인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가 시행하는 일명 에스피씨라고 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원삼면 죽능리, 고당리, 독성리 백이십육만 평 규모로 조성되는 반도체 중심의 일반 산업단지로 여기에 SK하이닉스가 투자한 백이십조 원과 인프라 조성에 사용한 일조 팔천구백억 원 등 총 백이십이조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환경영향평가 등 각종 행정 절차가 지연되고 게다가 개발계획이 발표 이후 부동산 가격이 급등해서 주민들이 토지 보상을 거부하면서 공사가 다섯 차례나 지연되기도 했고, 계획대로 만약에 이제 공사가 진행된다고 한다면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단이 완성이 되고 첫 번째 이제 공장이 들어서게 됩니다. 향후 개별 기업이 부지별로 공급받아서 반도체 관련 설비를 가동하게 되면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에 그 부풀어 있던 그 토지주들이라든지 또는 투자자들이 있어서 어, 용인 원삼면 일대가 들썩이는 용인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차세대 메모리 생산기지 확보를 위해서 십 년간 백이십조 원을 투자해서 메모리 반도체 공장 네 곳, 네 개의 팹을 만들 계획이며 공장을 가동해서 월 최대 팔십만 개의 웨이퍼를 생산하는 핵심 생산기지로 만들 예정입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이제 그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최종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네 개의 팹이 들어서고요. 여기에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아파트 부지와 여기에 이제 이주자택지, 그리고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시설 용지가 들어서는 바로 요것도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그 반도체 관련 소재 부품 장비 협력단지에 오십여 개 업체가 입주로 약 삼만 천 개의 일자리 창출, 창출과 오백십사조 원의 생산 유발, 백팔십구조 원의 부가가치 창출이 예측되면서 서울대 경제연구소도 이곳 반도체 클러스터의 직간접적인 고용 유발 효과가 삼십칠만 명에 이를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현재 진행 상황이 궁금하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 자, 어제도요, 어, 저의 투자자 한 분이 이 유튜브를 보고 전화를 왔습니다. 박사님께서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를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계시던데 용인 SK하이닉스 공사는 언제 합니까? 누차 질문 나왔던 적인데 공사가 시작이 됐고 지금 열심히 백이십육만 평의 몇 개의 산을 지금 대규모적으로 토목공사가 하고 벌목은 다 끝났고요. 어, 토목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런 소식에 힘입어서 최근 신규 아파트 공급이 이어지고 있고 최근에는 처인구 모현읍에 삼천칠백여 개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대단지가 흥행몰이에 대성공을 했습니다. 수도권에서 몇 안 되는 비규제 지역 중 하나로 반도체 공장 등 개발 호황으로 청약에 성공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다른 지역에 비해서 용인 부동산 시장은 천천히 서서히 올랐지만은 이마저도 전국적인 상승세에 따른 것으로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설 처인구 지역은 그동안의 소위 지역이었는데 이제 삼성이 용인 남사반도체, 처인구 원삼면의 SK하이닉스 반도체로 인해서 처인구 지역은 이제 괄목 상대할 만할 정도로 엄청난 개발이 되고 분양이 대성공이 되고 아파트 가격도 지금 서서히 인상되고 있는 그러한 추세에 들어갔습니다. 일자리가 생기면 지역 내 소비가 늘고 출생아 수가 증가해서 교육, 교통, 편의시설 등 인프라 전반에 변화 일자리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인구 밀집 소규모 뉴타운으로 변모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수요가 증가된다면 그것은 그 지역의 부동산 가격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이제 토목공사가 시작이 되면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토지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의 그 용인 투자처의 토지 전문가 김형선 박사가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이 되는 정보를 하고 있는 세미나가 되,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에, 매주 목요일에 그 소수정에 열 명만 선착순으로 모시고 토지 특강을 실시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면서 땅 토지 투자에 성공을 원하시는 분, 용인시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를 알고 싶은 분, 기타 땅 토지 투자 노하우를 전수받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토지 특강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생김으로 인해서 그 지역 주변에 어떠한 부동산 영향을 끼칠 것인가 하는 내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이제 오월도 이천이십삼 년 오월도 중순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그런 투자, 성공하는 투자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강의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